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경면 저지리 귤밭 이백 평 매매를 소개합니다. 면적 이백 평, 계획관리지역, 상수도 오수관이 있습니다. 가까이에 산양 입구 교차로 명리동 식당, 유리의성, 오설록, 영어교육도시 사 킬로미터고요. 환상숲, 생각하는 정원, 저지오름, 청수리. 네, 현장입니다. 아, 여기는 어, 본 물건으로부터 백 미터 떨어진 곳이 되겠는데요. 어, 여기는 영어교육도시 오설록 유리의성, 거기에서 어, 저지리 오는 첫 번째 에, 삼거리입니다. 이곳은요, 바로 앞에가 엘지 이십오 씨가 있고요. 이쪽에 맛집으로는 명리동 식당, 알동네 식당 이렇게 됩니다. 어, 여기가 어, 저지리 이, 예, 이렇게 여기 삼거리가 되겠는데요. 이쪽으로는 청수방면, 이쪽으로는 어, 저지리, 저지오름 이렇게 방면입니다. 소개할 토지가 어, 여기에 엘지 이십오 씨 사이로 지나가는데요. 네, 여기 팽나무도 있고 이 사이로 들어갑니다. 바로 여기서 영어교육도시까지는 뭐 사 킬로미터, 오설록 이 점 오 킬로미터, 뭐 칠, 팔 분 내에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까운 마트로는 아, 굿모닝 마트가 지금 보이네요. 네, 여기서 지금 백 미터를 가고 있는데요. 어, 지금 한라산이 쫙 내려다 보이고요. 또 여기에는 아주 그, 어, 곶자왈이 아주 지금 파도 옆에는 곶자왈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공기가 좋은 곳, 아주, 어, 제주도의 에, 영어교육도시에 가장 가까운 곳, 어, 네, 그러게 되겠습니다. 예, 현황상 도로는 이렇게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지금. 야, 이거 보십시오. 예, 지금 오월달 접어들어서 완전히 계절의 여왕이라고 합니까? 아주 푸르름으로 곶자왈이 쫙 펼쳐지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아, 지금 현황상 도로는 굉장히 넓어요, 지금 여기가. 자, 바로 오늘 소개할 토지가 바로 여기에, 예, 도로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요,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음, 요 집 들어가는 집에가, 아, 또, 어, 오수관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수관. 여기에는 오수관 연결을 해도 되고 연결을 안 시키고, 어, 그냥 건축이 가능한, 아, 아, 이렇게 자연 침투조로도 가능합니다. 자, 아주 보십시오. 올해 꽃이 피고 올해 귤도 많이 열릴 것 같습니다. 보니까 또 한라산 조망 아주, 그리고 영어교육도시에 아주 가까운 곳, 여기서 이 차선까지는 지금 뭐 백 미터. 어, 지금 현재 현황상은 삼 미터가 넓어 보이는데, 예, 이제, 예, 현황상 지적상 봤을 때는 이제 삼 미터가 안 돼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이백 평이지만은, 어, 지금 현재 이 건축할 수 있는 면적이 십오 평입니다. 십오 평인데 확장 면적으로 이십 평이 가능한, 어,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 뭐 근생도 가능하고요. 오수관 연결시키면 되니까. 네, 귤밭이 너무 좋았고 주위가 곶자왈로 펼쳐 보이고 영어교육도시 가장 가까운 곳. 네, 아주, 어, 요긴한 토지가 되겠습니다.